자, 볼게. 이거는 이제 번호가 십이 다시 일이고 오늘 며칠이냐?
십 공오이사 운전수양 이 일차입니다.
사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거는 뭐 이렇게 뭐 뭐 뭐 했다, 뭐 먹었다, 잤다, 입었다, 누웠다 이렇게 해서 일반 동사 뭐 배웠다?
뭐뭐 과거
과거형 뭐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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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썼어. 그렇지? 그러면 예를 들면은 watch로 한번 써보자. 그럼 봤다 그러면은 watch의 과거는 어떻게 됐어?
watched
watched. 이렇게 ed를 붙이면 되지? 그리고 그 소리는 d, t 뭐 그렇게 소리가 났어.
wait
근데 어떤 거 go 같은 거는 과거가 뭐더라?
when
went 이렇게 해서 이, 이상하게 바뀌더라. 이거는 규칙, 이거는 불규칙 이렇게 됐어.
full
자, 그래서 한 문장을 써보면은 뭐 나는 나는 봤다 그러면 I watched 이렇게 쓰면 돼.
I watch
그럼 안 봤다.
I didn't watch it.
그렇지. Don't, didn't 이런 걸 쓰면 되는데 과거일 때 뭘 쓸까?
Didn't.
Didn't를 쓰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가 뭘 쓰냐면은 did를 이용하면 되는데 이건 뜻이 없어. 여기다가 not을 붙이는 거야. 이렇게 didn't 이렇게 쓰고 어떻게 뒤에가 바뀌냐면은 이렇게 썼어. 맞을까 틀릴까? 틀려. 왜?
Did.
그렇지. 이 do, does, did 이런 말이 있으면 요 ed는 원래 빼가지고 이제 원래 있는 원형대로 이렇게 써줘야 돼.
아, ed. 오, 제이 잘한다.
그렇지. <laughs> 잘하기는 잘했다, 그지? 어. he를 쓰면 뭐가 바뀔까? 삼 인칭 단수? 똑같아. 현재형일 때는 어떻게 됐어? 현재형일 때 한번 해볼까? 그러면 he, 그럼 본다 하면 어떻게 써?
Watch.
Watches. 얘는 s가 아니라 es 붙여. 이렇게 삼 인칭 단수일 때 이렇게 붙인단 말이야. 안 본다 하면
그럼 무조건 yes 뺀 다음에
he, 안 본다.
doesn't
Doesn't 어떻게 쓰지?
watch.
원래는 he니까 watches 이렇게 쓰지만은 역시 do, does, did 이런 말 뒤에는 동사 원형 써야 되니까 얘를 없애는 거야. 키를 시키고 이렇게 동사 원형, 이런 걸 동사 원형이라고 그래. 이렇게 쓰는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didn't 뭐 이렇게 붙이는 것들 연습해 보면 되죠. 자, 오른쪽에 있는 거, 자, 여기 있는 걸 한번 볼게. 어? 어. 자, 이렇게 주어가 다 달라도 과거형에는 s나 이런 거 안 붙이고 다 똑같아. I played, you played, he played 다 똑같지? He saw, you saw, it saw 다 똑같아. 자, 이렇게 해서 과거 쓰면 되지. 여기는 규칙이 몇 개 있지?
아, 한 개, 두 개, 세 개,
Played, started, watched 세 개지. 나머지는 다 뭐야?
불,
불규칙에 had, saw, did 이렇게 불규칙이지. 자, 부정을 하려고 그래. 그럼 뭐만 쓰면 돼 이렇게? Did not 아니면 줄여서 didn't만 쓰면 되고.
did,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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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렇게 바뀌었지. 어떻게 바뀌었어? 다 사라졌지.
피디가 사망했다.
그러지? 다 원형대로 이렇게 쓰면 돼. 자, 이제는 물어보는 걸로 가볼 거야. 물어보는, 물어보는 걸로 가볼게. 그러면은 맨 앞에다가 뭘 썼어?
Did.
Did를 쓴 거야. 그 다음에 주어 쓰고 여기도 다 뭘 썼어?
오.
이렇게. 이런 것들이 다 뭘로 바뀌었나 봐봐. 뭘로 바뀌었어?
원래 물음표.
원래 원형, 동사 원형으로 바뀌었어. 그래서 did 주어, 동사 원형 이렇게 쓰는 거야. 자, 여기 쓰면은 이렇게 did를 쓰고 그 다음에 he 쓰고 여기에도 watch 이렇게 동사 원형. 이런 형태대로 쓰면 되는 거야. 자, 요것들을 연습을 해볼게. 넘어가서 문제를 본다. 자, they worked on Monday. 월요일에 일했다. 과거야. 그런데 on Tuesday, 화요일에 일 안 했다라고 그래. 그럼 어떻게 할까?
Did,
They didn't work on Tuesday.
didn't work,
We went to the post office. 우체국에 갔대. 은행은 안 갔다 해보자. 그러면 we didn't
didn't post.
go to the bank 이렇게 써야지. Go를 써야겠지. 여기는 work 이렇게 쓰고. 자, 요거랑 비슷한 것이 이렇게 있는데 요거 요거 있어. 이거는 L 소리도 안 나. 그래서 walk, walk, work가 아니라 walk, 이건 걷다고. 이거는 R 소리가 나지? Work, work, 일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Work와 work의 차이.
그 다음에 she had a pen, 펜이 있었다. But she 종이는 없었다.
D 말에도
She didn't didn't have a paper, have any paper 이렇게 되지.
베이 have
Jack did some work. 자, 이때는 뜻이 있어 없어?
있다?
일을 했다 해서 이건 이 했다 뜻이야. 그 저건 일반 동사가 되는 거야. 뜻이 있어. 이럴 때 didn't나 이럴 때는 이런 때는 뜻이 있어 없어?
어,
이런 건 뜻이 없지? 보지 않았다. 보지 않았다 하면 돼. 이건 보다고 이거는 안 했다 하니까 이 두 개는 뜻이 있지만 이 뜻이 없지? 이런 거는 조동사 do, does, did라고 그래. 조동사라고 그래. 그리고 이렇게 해서는 일을 했다 뜻이 있지? 이런 거는 일반 동사라고 그래. 잭은 uh, did some work in the yard. 마당에서 일을 좀 했대. 그런데 집에서는 일을 안 했다. But she, he
D I D N
Didn't
Work
work는 여기 있잖아. 일하다 하면은 이 동사를 써야지.
Some
Didn't do any work 이렇게 되겠지. 자, 이걸 한번 써보면은 이렇게 돼. He didn't do any work 이렇게 쓰는데, 자, 얘도 들어가고 얘도 들어갔지. 자, 근데 둘 다 들어가야지 맞는 거야. 왜냐면 이건 뜻이 있어 없어? 일
특정생
하다 해서 일 하다는 일반 동사지. 그래서 이렇게 동사를 써준 거야. watch처럼 동사를 써준 거고 얘는 부정문을 만들기 위해서 써준 거야. 그래서 이렇게 빼버리면 안 돼. 음. 그 다음에 밑에 거 의문문 만드는 거 할게. I enjoy the party. 파티가 난 즐거웠다 그랬어. 그럼 너도 즐겼니? 이렇게 하려고 해. 의문문 어떻게 할까? 의문문이니까 뭐부터 출발해?
Did Did
did부터 가서 어떻게? Did you enjoy the party?
enjoy
이렇게 되지. Did you enjoy the party? I had a nice vacation. 좋은 휴가였대. 너는 좋은 휴가 보냈었니? 하려고 그래. 그러면 Did you
Did you have
have a nice vacation? 이렇게 해야지. I finished work early. 일을 일찍 마쳤대. 너 일찍 마쳤니 하면 Did you
Did you
finish work early? 이렇게 하지. Did you finish work early? Early가 아니라 early, early 이렇게 해줘. 그 다음 I slept well last night.
나는 잘
지난밤 잘 잤다 이랬어. 그러면 너 잘 잤니 하면 Did you sleep well last night?
D U
이렇게 하겠지. 그지? 자, 요까지. 그래서 쓰기 시험은 별도로 보도록 하고 어, 내 앞에서는 요거 말하기로 요 들어간 요 문장들만 쫙쫙쫙쫙쫙 새 걸로 읽어서 통과하면 돼.
별도세.
음, 요까지.